내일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진다고 그래서 뽁뽁이를 창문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신문지를 덮어주려고 합니다. 와, 다들 날이 추워진다니까 아마 엄청 바쁘실 것 같아요. 옥상으로 올라오는 계단 입구도 이렇게 비닐로 커튼을 쳐서 막았습니다. 완-, 완벽하게 온실처럼 만들었어요. 지금 바깥의 온도는 아, 일 점 오 도인데 여기는 구 점 이 도입니다. 해가 나면 올라갈 테지만 오늘 해가 안 나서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온도가. 그래도 이렇게 뽁뽁이를 한 겹 두르고 나니까 한결 든든합니다. 아직까지 영하로는 안 떨어져 봤는데, 어, 밖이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면은, 어, 한밤중에 너무 위험해서 단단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창고도 창문에 뽁뽁이를 해주고 밤중에 신문지와 뽁뽁이를 덮어주려고 합니다. 다들 지금 엄청 바쁘실 것 같아요. 여기 창고 온도가 바깥에 뭐지 처마 밑에 온도계 그 센서를 둬서 그런지 조금 높게 나오는데, 그래도 여기가 옥탑, 옥상으로 올라오는 계단보다 이 옥탑이라서 그런지 더 추운 것 같아요. 저도 창문에 뽁뽁이 커튼도 쳐주고 바깥에, 어, 신문지로 보호막도 해주고, 그 밤에는 신문지 덮어주고, 어, 비닐 이불도 덮어주려고 합니다. 여기가, 어, 더 추운 것 같아요. 밤중에. 아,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면 여기가 영하로 혹시나 떨어지면은 난로를 피워주고, 그렇지 않으면은, 어, 신문지와 비닐만 이용해서, 어, 무사히 견뎠으면 좋겠네요.
들어오는, 어, 입구에 이렇게 뽁뽁이로 커튼도 쳐줬습니다. 저렇게 커튼을 쳐주고 나니까 온도가 살짝 올라간 것 같아요. 찬바람을 막아줘서. 이제부터 겨울이 진짜 시작된 것 같네요. 모두 무사하게 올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